안정된 노후를 위한 직장인들 최후의 보루 퇴직금. 회사로부터 DB 혹은 DC라는 이름으로 안내를 받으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DB는 연봉과 회사에 재직한 기간에 따라 퇴직금이 정해지는 제도고요. DC는 매년 금융회사에서 개설한 나의 DC 계좌로 퇴직금을 받아서 내가 스스로 관리하는 제도입니다. 꼭 DC를 선택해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연봉이 더 이상 안 올라요 하시는 분들, 임금 피크제에 해당되시는 분들, 투자는 내가 전문가야 직접 투자하실 분들은 DC 제도가 훨씬 유리하다는 거 기억하세요. 전화가 왔네요. 전화 잘 주셨어요. DC 제도가 좋다고 해서요.
DC 제도요. 똑똑한 DC관리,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삼성증권에서는 가입부터 투자까지 모바일로 한 번에 단 3분이면 가능합니다. 먼저 삼성증권 엠팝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퇴직연금 DC 가입 신청하시고 재직 중인 회사에 삼성증권 DC를 선택했어요 라고 알려주세요.
안내 문자 수신? 끝! 오, 신청했어요! 와, 진짜 간단하네요?
삼성증권 3분 DC는 저축은행 예금부터 채권, 펀드, ETF, ELS까지 내 퇴직금을 관리해줄 똑똑한 상품들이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모바일도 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투자 초보거든요. 저 같은 초보도 DC 관리를 할 수 있을까요?
삼성증권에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원금이 최고다. 그래도 투자는 조금 필요하지. 내가 바로 투자 전문가다. 투자 성향에 맞는 추천 상품이 있으니까 고객님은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삼성증권이 알아서 착착 넣어드립니다. 특허받은 수익률 관리 프로그램 안심플랜이 고객님의 투자 수익을 지켜드립니다. 목표 수익률을 미리 정해놓고 달성하면 예금으로 전환해주는 키핑플랜, 지수가 빠지면 더 많이 투자하고 지수가 오르면 조금 투자하는 스윙플랜이 있습니다.
근데요, 퇴직한 다음엔 이 퇴직금을 어떻게 하죠?
삼성증권 DC에서 IRP로 퇴직금을 받으면 IRP 운용관리 수수료가 최초 1년간 면제고요. 삼성증권 DC에 투자한 채권, 펀드, ETF는 퇴직해도 팔지 마세요. 그대로 삼성증권 IRP로 옮겨드립니다.
와, 수수료도 면제고 좋은 상품을 IRP로 그대로 가져올 수도 있는 거네요? 진짜 너무 좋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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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혜택은 없어요?
하나 더 있습니다. 연말정산 걱정 더시라고 삼성증권 IRP에 개인이 스스로 납입한 부분은 수수료가 평생 영원 무료입니다. 삼성증권 3분 DC는 고객님의 퇴직금을 처음부터 끝까지 소중하게 관리해드립니다.
이제 삼성증권 3분 DC로 여러분 퇴직금 관리 시작하세요. 아, 사은품 혜택 없으면 섭섭하지 섭섭해. 삼성증권 3분 DC에 신규 가입하시면 커피 한 잔, 최대 커피 3잔까지 함께하는 오픈 이벤트. DC 관리도 시작하시고 커피 사은품도 놓치지 마세요. 3분이면 끝!
삼성증권 3분 DC,
똑똑한 DC 관리 삼성증권과 함께하세요. 연금을 시작해.
DC를 시작해 삼성증권.
삼성증권.